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뜰의 악장 아백 이기훈입니다. 6월달 기타 팁 영상을 찍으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. 어제 풍기 공연을 갔다 와서 많이 피곤하지만 오늘 아니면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잠깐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. 6월달 기타 팁 영상으로 선정한 곡은 박강성님의 장난감 병정이라는 곡입니다. 많이들 좋아하시고 또 전주도 또 쉽게 초보자분들도 잘 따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. 먼저 전주 설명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기본적인 주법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주는 <clears throat> 멜로디를 들어보면 이래요. <clears throat> 뭐 이렇죠, 그죠? 근데 이걸 이제 혼자 치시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멜로디만 치면 너무 허전하니까 코드하고 같이, 제가 늘 말하지만 코드하고 같이 칠 때는 최대한 허전하지 않게끔 하는 방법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멜로디만 너무 치시면 좀 허전하니까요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A 마이너, 원래 원키는 B 마이너인데 그냥 A 마이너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B 마이너로 하셔도 카포 두 개 꽂고 A 마이너로 잡으실 거니까요. 자, 처음에 할 때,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A 마이너를 훑어주면 그냥 이 도음이 나와요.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C부터 들어가세요. C부터 이렇게. 처음에 도는 이게 A 마이너를 훑어주고 이런 식으로. 그럼 좀 덜 허전하죠. 그 다음에 나머지 좀 빈 곳은 이런 식으로 나머지 줄을 훑어주면 돼요. 요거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. 그 다음에 D 마이너를 잡으시면서 액기로 여기 솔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여기 솔 잡을 때도 이렇게 4번 줄을 같이 뜯어주세요. 이렇게. 그럼 좀 덜 허전해요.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 D 마이너 잡고 이렇게 솔 잡을 때도 이렇게 4번 줄을 같이, 그럼 좀 덜 허전하잖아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B죠? 이렇게 훑어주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F예요. 그럼 F를 잡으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뜯어주세요. 뜯으면서 약간 1번 줄을 더 세게 해주죠. 이렇게. 그럼 여기 소리가 들리죠?
이거니까 보세요. F 잡았다가 띵땅 땅 할 때는 여기 액기로 잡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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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이렇게 되니까 여기도 레만 잡지 말고 여기 시음을 같이 잡아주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면 이렇게 F 칠 때 쭉 훑어도 되고 아니면 베이스하고 같이만 쳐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러면 뭔가 좀 그럴듯하게 좀 허전하지 않게 전주가 되죠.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D 마이너로 한 다음에 F
언제나 넌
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전주입니다. 네, 주법은 <clears throat> 뭐 슬로우 주법인데 약간 처음에 이제 도입부가 이렇게 처음에 너무 처음부터 막
그 눈빛으로
뭐 이렇게 하면은 좀 뭔가 좀 처음엔 좀 반주도 좀 간단하게 이렇게 좀 뭔가 속삭이듯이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
언제 언제나 너
한 다음에 좀 기다리세요. 이렇게 계속 듣지 마시고
언제나 너 내 창에 기대어
기다리시고 다 뜯지 마시고 처음에는 통기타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좀 여운을 남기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
초점 없는 그 눈빛으로
메이저로 그 다음에
아무 말 없이 아무 의미도 없이 저 먼 하늘만 바라보는데
이제 다시 또 한번 들어가죠. 비슷한 멜로디가 이제 다시 들어갑니다. 이럴 때는 좀 이제 뭔가 좀 더 하면 됩니다.
사랑이 이토록 깊은 줄 몰랐어. 어설픈 내 몸짓 때문에 나는 너에게 어떤 의미가 되리. 지워지지 않는 의미가 되리.
여기서부터 이제 좀 뭔가 스트로크가 들어가야 되겠죠, 그죠? 그죠? 아니면은 뭐 좀 더 쪼갤 줄 아시는 분들은 첫 도입부 끝나고 두 번째 이렇게 하나씩 박자를 한 번 더 쪼개가지고 16비트로 쪼개버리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
먼 하늘만 바라보는데
두 번째 들어갈 때
사랑이 이토록 깊은 줄 몰랐어.
이런 식으로
어설픈 내 몸짓 때문에 나는 너에게 어떤 의미가 되리.
이렇게
지워지지 않는 의미가 되리.
스트로크,
알 순 없어 아픈 기억 때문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돌아서네. 움직일 순 없어 이제 느낄 순 없어 내 잊혀져간 기억이기에 사랑이 이토록 깊은 줄 몰랐어. 어설픈 내 몸짓 때문에 나는 너에게 어떤 의미가 되리. 지워지지 않는 의미가 되리.
후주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목이 잠겨가지고요. 이해 좀 해주시고요. 쉽죠. 그러니까 전주만, 간주는 없어요. 이 노래는 간주는 없고 그냥 바로 이제 후렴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 마지막 후주만 이렇게 딱 하고 끝나면 됩니다. 다 요 안에서 저는 이제 초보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앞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하게 전주 느낌이 나게끔 코드와 같이 섞어서 치면서 하는 방법, 이 방법을 제가 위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노래도 한번 많이들 좋아하시니까 특히 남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샘플 영상은 노래 부른 게 있으니까요. 뒤에다 처음 아래에다가 다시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요 정도로 6월 기타 Tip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